근데 귀엽지 않니?
아니야, 이상해. 이상해.
어? 야, 아까 그 털이 더 예쁘다, 야. 특이한 거. <laughs> 유리야, 그거 진짜 예쁘지 않아?
아니, 절대 아니. 예쁘다고 생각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야.
괜찮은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롱다롱TV의 유리.
롱맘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은 방학을 맞이해서 엄마랑 쇼핑하러 왔는데요. 너무 예쁜 거 많아요.
<laughs> 유리 옷 좀 사야죠.
아휴, 너무 옷이 없어가지고 사러 왔습니다.
네, 한번 구경해 봅시다.
쇼핑 해볼까요?
거기 한번 가볼까?
다 내 스타일이야, 어떡해, 엄마?
다 사야지. <laughs> 자라이 가고.
엄마, 엄마.
응? 이거 예쁘다, 옷. 서방. 안 입어?
이걸 입으라고?
<laughs> 예쁜데?
별로.
<laughs> 옷 사야 한다며.
집에 가서 자고 싶어.
빨리 예쁜 옷 좀 사요.
아, 여기 말고 다른 곳 가요.
봐봐.
이상해.
귀엽다.
보드네.
엄마 봐봐, 앞에 봐봐.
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.
예쁘네.
이상해.
어? 입어볼까? 예쁘지 않아?
액체 괴물이 흐르는 것 같아.
<laughs> 엄마보다 어떻게 네가 더 얌전하긴. 청청 어때?
멋있는.
청청. 근데 귀엽지 않니? 예쁘지 않아?
아니야, 이상해.
그래? 이것도 예쁘지 않아요? 유리가 못 사게 해요. 예쁜 것 같은데? 특이하고. 유리야, 그거 진짜 예쁘지 않아?
아니, 절대 아니.
우리,
여러분들이 이거 볼 때 예쁘다고 생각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야.
괜찮은데? 우리 유리가 사춘기가 되니까 옷 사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.
왜?
까다롭고 엄마가 사주는 대로 입지도 않고 그렇다고 사지도 않아. 사준대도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내 스타일이 안 나오니까 그렇지.
너네들은 그냥 면티 청바지 아니야?
아, 그건 너무 촌스러워.
그럼 뭐 어떤 거 입어야 돼?
우리를 뭘로 보는 거야?
그러면 그런데 가가 오아이 오아이 뭐 키르시 있는데 갑시다.
아, 엄마 왜 비하해?
아니야, 비하 안 했는데? 갑시다. 커버낫 이런 거 있는데.
아니?
마크 곤잘레스. 가봅시다. 우리가 좋아하는 곳이군요.
예.
엄마는 남들하고 똑같은 게 싫어요.
저는 남이랑 똑같은 게 좋아요.
응?
나 오늘 이거 입고 오려고 그랬는데.
튀는 게 좋지. 유리 옷 여기 있네, 딱.
딱 이유리 스타일, 그치?
나 이런 옷 사고 싶어.
이런 거?
이렇게 털 있어.
야, 아까 그 털이 더 예쁘다, 야.
아, 진짜.
특이한 거. <laughs>
저번에 왔을 때도 입고 왔는데, 그럼 여기 직원들은 맨날 내가 이 옷만 입는 줄 알걸.
널 기억 못해.
아, 봐봐, 여기 다 이렇게 돼 있어.
<laughs>
이게 유행인가 봐.
그래. 너무 다 똑같잖아.
아니거든?
봐봐.
유행인 거 사야지.
왜 유행인 걸 사? 엄마 유행인 거 사는 거 제일 싫어.
유행이 왜 유행이겠어?
그 유행 중에서도 좀 개성 있는 걸 사야죠.
No.
사이즈 이거밖에 없어요?
저희는 다 프리예요.
<gasps> 엄청 큰데? 입어볼래?
손 커. 이렇게 있는 거예요.
<gasps> 우와.
귀엽잖아.
야, 엄청 크다.
우와, 귀엽다. 귀엽지? 이렇게 있는 거예요.
봐봐, 엄마 봐봐.
귀여워.
이게 귀여워?
귀엽잖아요.
아.
온돌이.
<laughs> 머리 좀 풀러봐. 머리 이상하다. 봐봐. 예뻐? 이런 거 샀어요?
네.
귀여워요?
네.
<laughs>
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완전 맛있어 보이죠? 맛있는데 뜨겁고 매워. 그래서 맛있어. 이거 사줘.
책 보러 온 거 아니었나요? 왜?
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었어.
이거? 이게 뭔데?
소름 돋았어.
왜?
내가 아몬드 어딨지 이랬는데 바로 여기 있어. 내가 이거 사고 싶어. 엄마, 채민이 이거 사줘야겠네.
채민이 아직은 아니야.
맞춤법 너무 몰라서. 맞춤법 맞아.
아, 정말? 맞춤 무슨 방법이 아니고 진짜 맞춤법이야?
너 봐봐, 안 조회.
웬일이야. 엄마가 사줬어, 채민이 맞춤법 책.
맞잖아. 잘생겼네. 이걸로 사야겠네.
<laughs> 표지 보고 고르나요?
잘생겼네요. 제 남편이에요.
유리야, 이거. 이거 하나 해야지. 뭐 할 거예요? 무슨 거? 엄마 이거 스콘 하나 해줘.
크랜베리 플레인.
플레이. 가서 커피랑 마셔야지. 이거 봐. 너무 맛있겠다.
여러분, 저 단발했어요. What? 단발 예쁘죠? 단발 하고 싶은데 머리가 너무 커 보일까 봐 못하고 있는데 할까요?
오늘은 엄마! 오늘 어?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백화점에 가가지고 엄마랑 오랜만에 쇼핑도 하고 지금은 엄마가 저기서 셀프 세차를 하시고 계시는 중인데요. <laughs>
Let's go.
제가 좋아하는 곰돌이 쿼카? 그것도 사서 좋았고 맨날 맨날 입고 다닐게요. 저 그 한 번 옷 사면 그것만 한 그 옷만 한 3개월 정도 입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.
뭘 맨날 입어요, 좀.
그래서 아마 아롱다롱TV에서 그 옷을 입은 제 모습을 한 30번 정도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 <laughs> 여러분들 아롱다롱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